네, 안녕하세요. 박세준의 기업보객입니다. 네, 다들 잘 지내셨죠? 이게 지금 녹화일이 오늘이 5월 4일입니다. 여러 가지 내용들이 지금 신문이나 이런 데 화제가 되고 있는데, 가장 화제가 되는 게 일면의 역전세 이야기가 나왔거든요. 역전세 이게 뭐냐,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는데 설명 한번 하고 넘어갈게요. 이게 전세 시세가 직전 계약 당시 보증 시세보다 하락했다는 거죠. 이게 전세 살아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집주인이 돌려주는 전세금 있지 않습니까? 이게 대부분 다음 세입자 전세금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방이 빠져야 저도 나갈 수 있다, 이런 의미죠. 근데 이게 전세 시세가 차이가 커지면요, 문제가 좀 생기게 되죠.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6억을 내고 이 전셋집에 들어왔는데 전세값이 4억대로 떨어졌다. 그러면 이제 집주인은 다음 세입자에게 4억을 받아도 제 전세금을 메꿔주기가 상당히 쉽지 않아지는 상황이 됩니다. 물론 집주인이 돈이 많아서 이런 거 충분히 케어가 된다 이러면 아무 문제 없겠지만 사는 일이 다 그렇지 않으니까요. 일부 집주인분들은 이제 아, 나 돈이 없다, 전세금을 못 주겠다라고 버티는 경우도 없지 않죠. 물론 이를 막기 위한 제도도 당연히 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전세보증보험이 있죠. HUG에서 하는 거요. 근데 요즘 이것도 못 믿겠다는 분들이 많아요. 그쵸? 그도 그럴 것이 전적이 좀 있거든요. 여러분, 지난해 말에 전국을 달궜던 빌라왕 사건 기억하시죠? 이게 부동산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빌라왕 김모 씨가 혼자 막 1000채가 넘는 빌라를 막 보유하고 있었죠. 김모 씨 한 분이 아니죠. 20대 여성부, 20대, 30대 여성, 사회초년생도 막 500개, 200개 정도의 빌라를 보유했던 일들이 화제가 됐었습니다. 이게 대부분 갭 투자로 마련된 집이었죠. 전세금 많이 받아서 이 전세금으로 집을 또 사고 다시 전세금 받아서 집을 또 사고 요런 방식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가 무너지면 나머지 집들이 딱딱딱 다 무너지게 되는 요런 구조였죠. 그러니까 부동산 가격이 이제 지난해 들어 하락을 하기 시작합니다. 금리도 오르고 이랬으니까요. 그러니까 전세 가격 떨어지죠. 떨어지니까 전세금 못 돌려줍니다. 이러면서 도미노 형태로 다들 무너져 버리기 시작했죠. 이게 한 두 채, 세 채 되면은 그래도 어디 돈이라도 좀 급하게 빌려서 메꿀 텐데 이게 1000채 막 100채 막 이러니까 도저히 메꿀 방법이 없죠, 이걸. 그래서 대부분 도피를 하거나 연락두절이 됐죠. 그리고 일부 빌라왕들 중 일부는 돌아가신 채로 발견이 됐습니다. 이게 문제가 뭐냐면 돌아가시면은 돈을 받을 사람이 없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우리는 그동안 전세보증보험을 믿어왔죠. 근데 전세보증보험 제도이 세입자들에게 돈을 못 주는 사태가 발생합니다. 이게 이유가 뭐냐면요, 전세보증보험의 구조 때문에 그래요. HUG가 전세금을 못 받은 세입자 대신 돈을 돌려줍니다. 근데 그 전에 이 세입자가 전세금을 돌려받을 권리가 있잖아요, 집주인한테. 요걸 HUG가 가지고 와야 됩니다. 서류나 이런 게 있죠, 당연히.
이 채권을 통해서 추후에 집주인한테 HUG가 이제 전세금을 받아오는 요런 구조죠. 근데 이 채권을 먼저 HUG에 넘겨야 되잖아요. 그럼 이 채권이 기능을 해야죠. 근데 아까 뭐라 그랬어요? 채권자가 죽어버리거나 혹은 뭐 파산을 해버리거나 이렇게 되면 답이 없습니다. 결국 채권자 가족들한테 이 빚이 넘어가게 되는데 당연히 상속 포기를 하겠죠. 상속 포기를 하는데 이 상속 포기의 대상이 어디까지냐면 뭐 아들, 뭐 배우자, 뭐 부모님 이런 데는 당연히 들어가고 그 밑에 자기 사촌까지 들어갑니다. 아니 평소에 연락 안 하고 지내는 사촌들도 많잖아요. 근데 그 사촌들 다 찾아가서 상속 포기 확인을 받아야 됩니다. 이게 얼마나 걸릴까요? 적극적으로 해도 한 1, 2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HUG가 전세 사기 피해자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버린 거죠. 지금 규정상 우리가 돈을 줄 수가 없다. 이러면서 전세금을 안 돌려줍니다. 그럼 당연히 이 제도에 대한 믿음 확 사라지죠. 정부도 대응책을 세웠습니다. HUG가 못 주는 게 당장 액수도 줘야 되는 액수도 너무 많을 뿐더러 일부 전세가는 이 원래 매매가보다 비싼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매매가 2억짜리 집인데 전세를 3억 주고 들어간 사람들도 없지 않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겠죠. 뭐 바보냐, 2억짜리 집을 3억으로 전세 주고 들어가냐. 근데 당시만 해도 이게 2020년, 21년에 빌린 집일 거란 말입니다. 그렇죠? 이때만 해도 대출이 잘 나왔어요. 금리가 높지 않았고요. 그래서 일부 이제 사기꾼들이 2억짜리 집을 하면서 3억짜리 네가 저리에 빌리게 도와줄게. 그리고 내가 이자 비용도 어느 정도 지원을 해줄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속여서 이런 말도 안 되는 빚을 한 거죠. 대충 이런 구조입니다. 2억짜리 집이 있으면 3억짜리 대출을 받아서 네가 중소기업 대출이라든지 혹은 청년 대출이라든지 받아서 들어와라. 들어오면 내가 그 이자 비용은 다 주겠다. 계약만 하면 1,000만 원을 바로 현금을 쏴주겠다. 그러면 솔직히 저도 약간 솔깃하거든요. 그래서 정부가 원래 전세보증보험에 가입하려는 그 기준을 높여놓습니다. 원래 전세보증보험 가입하려면 매매가 대비 전세값이 100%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2억짜리 집을 전세로 주면 최대 전세보증보험 되는 게 2억인 거죠. 근데 이게 올해 5월부터는 90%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2억짜리 집은 얼마? 1억 8천까지만 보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전세값은 어떻게 돼요? 당연히 떨어지게 되죠. 누가 1억 8천밖에 보증이 안 되는데 왜 2억 집에 2억을 주고 들어가겠습니까? 그죠? 사실상 전세값에 뚜껑을 씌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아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전세보증보험 가입 기준이 매매가 대비 전세값이랬죠. 근데 이제 매매가가 원래는 최근 실거래가였습니다. 근데 정부가 이 기준을 실거래가에서 공시지가로 바꿉니다. 공시지가의 140%가 매매가로 결정이 됩니다. 그러면 공식이 이렇게 바뀌죠. 공시지가의 1.4배의 90%, 그러니까 전세 시세는 최고 공시지가의 1.26배가 됩니다. 그럼 다 아시다시피 공시지가가 매매가보다 훨씬 낮잖아요. 근데 안 그래도 낮은 공시지가가 요즘 최근에 또 인하가 됐어요. 왜? 정부가 주택 보유자들 세금 깎아준다고요. 공시지가가 세금의 기준이 되니까 공시지가를 일부 깎아줬습니다. 뭐 전국 평균 5.9%가 떨어졌고요.
지금 제일 문제가 되는 수도권은 8.55%가 떨어졌습니다. 그럼 최고 전세가 어떻게 돼요? 또 떨어지죠. 지금 왜 이게 문제가 되냐면 전세값 최전성기가 언제예요? 끝물이 2021년입니다. 전 정권 마지막이요. 근데 이때 전세 물량이 올해부터 슬슬 계약이 끝나가요. 그럼 집주인은 새 세입자 받아서 현 세입자한테 전세금을 돌려줘야 되는데 이게 심한 경우는 전세값이 반값 정도 떨어진 버린 경우도 허다합니다. 특히 뭐 빌라왕 사기 사건의 핵심 무대가 됐던 강서구나 뭐 이런 곳은 원래 전세 2억 5천 하던 빌라, 3억 하던 빌라들이 지금 1억, 1억 5천 요 정도로 전세가 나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4월 23일 부동산 정보업체 부동산 R114가 국토부 실거래 공개 시스템으로 지난해 4분기랑 올해 1분기 서울 연립 다세대 주택의 전세거래 1471건을 비교 분석을 해봤습니다. 결과 이제 1471건 중에 55%, 804건의 전세값이 하락했습니다. 지역별로는 서울 은평구 아까 말씀드렸죠. 강남구, 강서구 이런 데가 전세값이 가장 크게 떨어졌죠. 이게 지금 한 분기를 비교하는 거잖아요. 근데 전세계약이 통상 2년이죠. 2년을 두고 보면 전세금 하락폭은 훨씬 더 커집니다. 지난해 서울시가 내놓은 자료를 보면요. 서울 시내 빌라들의 전세금이 평균 매매가의 84.5%에 달했습니다. 빌라왕이 주로 활동했던 강서구는 96.7%예요. 근데 이게 매매가죠. 공시지가 더 싸죠. 제가 강서구 화곡동 빌라 10채 정도를 무작위로 골라가지고 공시지가랑 매매가를 비교해봤습니다. 최근 실거래가랑 어느 정도 차이가 나냐면 진짜 좀 방어가 잘 됐다 그러면 70% 정도고 공시지가가 실거래가의 반값인 집들도 많아요. 근데 그래서 넉넉 잡아서 우리가 또 이렇게 합리적으로가 아니라 좀 온정적으로 생각해서 70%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에 보증보험으로 인한 전세 최고가가 얼마라고 그랬어요? 1. 매매가의 88.2% 정도만 전세값을 씌울 수 있는 겁니다. 1억짜리 집을 전세를 준다 그러면 8,800만 2천 원 정도가 전세의 최고 가격이 되는 거죠. 빌라, 뭐 빌라왕, 뭐 빌라 얘기니까 난 아파트 사니까 괜찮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파트도 사실 안심할 때는 아닙니다. 5월 2일 부동산 정보업체 아까 말했던 거기 R114가 올해 들어 지난달 26일까지 전세로 거래된 전국 아파트 32,022건의 연도별 최고가를 비교를 했습니다. 2년 전보다 전세값이 떨어진 아파트가 62%예요. 불패 지역, 뭐 강남, 뭐 이런 여의도, 뭐 용산 이런 데를 빼고 생각하면 사실 거의 다 떨어졌다고 보면 되죠. 저도 사실 살짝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 6월에 서울 구로구에 이제 아파트 전세를 들어갔거든요. 전세 가격을 또 말씀드리기는 또 부끄럽고 상당히 비쌌어요. 지금 제가 사는 아파트 같은 동, 같은 평형 전세가 나왔습니다. 이게 제가 낸 전세 가격 60% 수준밖에 안 돼요. 그나마 제가 사는데 좀 덜 떨어졌어요. 이제 지난해 제가 6월 집 알아보다가 서울 용산구 마포구 사이에 있는 아파트 단지를 가봤거든요. 당시 전세가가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데보다 높았어요.
근데 용산구 마포구라고는 하는데 역도 너무 멀고 단지 경사가 심해서 저는 약간 이 돈 내고는 못 살겠다 싶어서 계약을 안 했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전세가가 원래 저희가 사는 데보다 높았거든요. 지금은 제가 사는 데보다 한 5천 쌉니다. 이게 또 구축은 가격 하락이 덜한 편이래요. 신축 아파트일수록 전세 하락 거래 비율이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연식별로 아파트 전세값 하락 비율이 얼마나 되냐면요. 5년 이내 아파트의 70.9%가 전세값이 떨어졌어요. 뭐 6에서 10년은 66.5%, 11에서 30년은 61%, 30년 동안 54.1%가 전세값이 떨어졌죠. 이게 뭐 수도권이나 대도시 그리고 뭐 신축 아파트일수록 그 2년간 전세값 상승기에 오름폭이 커서 최근 하락기에도 더 많이 떨어지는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뭐 요즘 이제 이런 이야기도 나옵니다. 이러다가 빌라왕에 이어서 아파트왕까지 탄생하는 거 아니냐. 근데 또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빌라는 사실 아파트보다 가격이 저렴하고 뭐 관련 규제들도 좀 피해가는 면이 있어서 산 사람이 많이 보유할 수 있는데 아파트는 사실 그게 쉽지가 않으니까 아파트왕 뭐 이런 건 힘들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뭐 그렇다고 저희가 완벽히 안심할 수도 없는 게 실제로 아파트를 갭 투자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좀 있으면 거기는 위험할 수 있다라는 분석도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뭐 사실 저도 지금 약간 무서운 상황입니다. 집주인이 지금 집을 내놨어요. 저도 보증보험 들어놨으니까 뭐 물론 지켜는 지겠지만요. 이런 걱정들 뭐 과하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지금 현황이 이렇다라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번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소식들이나 부동산 관련 이야기들도 저희가 이번에 영상 이후로 다뤄볼 예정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혹시 내가 좀 전세 사기 걸린 것 같다 이런 분들은 뭐 제 기사 검색하시면 제 메일 주소 다 뜹니다. 여기 하나 띄워드릴 건데 그쪽에다도 제보 같은 거 주시면 제가 또 성실히 취재해서 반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만!